F0 여기 더하기.
이자가 두 개.
예. 그러니까 요 부분은 정수 부분, 요 부분, 여기는 다 소수 부분. 근데 이제 2 곱하니까 얘는 정수 부분으로 빠졌어. 그럼 이제 얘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풀었는데 얘가 1. 얼마 얼마야. 그럼 얘 1이고요. 얘가 0. 얼마 얼마야. 그럼 얘 0이야. 이제 이렇게 따지는 거야. 근데 얘 1보다 커요, 작아요? 얘 계산하니까 로그 5의 4인데 1이 뭐야? 로그 5의 5가 1이잖아. 그치? 얘 1보다 작네. 얘 0. 얼마 얼마네. 그치? 5의 4니까 여기 5인데. 아, 그러니까 일단 얘 첫 번째 거 얼마? B1은
1이 있잖아. 1, 1.
0이겠다. 어?
나가야 돼.
첫 번째 건 0이야.
나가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넘어가자, 얘들아. 그럼 자, 로그 5의 4가 다시 그대로 적어. 로그 5의 4가 이거 0이야. 이제 여기다 0 대입해. 그럼 얘가 2분의 B2 더하기 2분의 B3지. 아, 2의 제곱에. 그치? 그럼 여기다가 이제 또 2를 곱하는 거야. 그럼 자, 2 곱하면 여기 얼마? 2의 로그 5의 4는 얘가 B2고요. 그 다음에 2의 B3겠지. 그럼 이제 얘가 또 정수 부분이야. 이게 정수 부분. 여기는 소수 부분. 또 2 곱해. 왜? 정수 부분 구하려고. 그럼 이제 얘가 1보다 크냐 작냐 이것만 보라고 얘들아. 이거 1보다 커요 작아요 이것만 봐. 근데 얘 뭐랑 똑같아? 잘 보니까 로그 5에 16이지. 2 올리면은. 그지? B2 더하기 2분의 B3. 어? 근데 잘 보니까 얘 뭐야? 1보다 크지? 왜? 아까도 얘기했잖아. 로그 5에 5가 1이잖아. 지금 여기에 5보다 크잖아. 16이잖아. 아, 얘 얼마? 1. 얼마 얼마야. 그지? 아, 그러니까 이 식이 1이야. B2는 1이겠다.
곱할 때 해보면 곱할 때 기울기 1 나와요. 알겠지? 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3 구하자. 이제 B3 어떻게 구하냐? 1 넘겨. 일단 1 이쪽으로 넘기자. 1 넘겨. 그럼 로그 5에 16 빼기 1이 2분의 B3지. 이제 하나 남았다. 또 뭐 할 거냐? 또 2 곱할 거야. 어? 또 2 곱할 건데 얘들아, 여기 이 보여요? 여기 이 빼기니까 얘들아 이거 나누기로 바꾸자. 로그끼리. 자, 요거 계산 한 번만 하자. 요거 계산하니까 로그 5에 5분의 16이네. 얘들아 돼요? 요 1이 로그 5에 5니까 16하고 5하고 나눈 거야. 그리고 여기 2분의 B3. 자, 하고 이제 뭐야? 2 곱해. 진짜 마지막이다. 이제 2 곱하자. 자, 그럼 얼마? 로그 5에 5분의 16에 2 곱한 거랑 B3.
1다라고 얘기를 해. 터지면 좀 이따 조심하고
자, 얘 뜻하는 거 뭐야? 정수 부분.
건데, 자, 그래서 또 이제
나 요거 1보다 큰지 1보다 작은지 이것만 하면 된다. 자, 얘 계산하니까 로그 5에 야, 2 위로 올리자. 5분의 16에 나 제곱인데 선생님 요것만 암산할게요. 나 얘 계산하니까 나 얘 25분의 나 이거 2 위로 올렸어. 제곱한 거야. 16의 제곱, 16의 제곱 얼마냐? 256. 얘 B3. 나 얘 5보다 커요, 작아? 얘 5보다 크네. 나 그치? 그러니까 얘 얼마야? 1. 얼마 얼마야? 그러니까 얘 또 1이야. B3도 1. 아, 순서대로 0, 1, 1. 나중에는 조금 더 빨리 푸는 얍삽이도 알려줄게요. 나 근데 지금은 뭐 얍삽이는 필요 없어요, 당연히. 아, 이렇게 하나씩, 나 2 곱하면서 잘 보면 2 몇 번 곱했는지 알지? 2 세 번 곱했지? 하나씩 2 곱하면서 정수 부분 찾는 문제. 만약에 네 번째 거 구하세요. 그럼 또 2 곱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물론 빨리 구하고 얍삽이 있지, 그치? 근데 지금은 알 필요 없어. 지금부터 얍삽이 알면, 왜냐면 나중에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서수형 쓰다 보면 1도 못 쓰고. 자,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자, 넘기자. 넘기자가 아니고 그 뭐야, 부교재 잠깐만 피자. 자, 같이 풀어. 마풀. 서영이는 선생님 프린트 줄게.
뭐? 아, 너무 두꺼워.
응, 서영아, 이걸로. 서영이는 나중에 답지랑 알아서 잘 뜯고. 무거우니까. 답지는 꼭 안 챙겨도 되잖아. 자, 먼저 오늘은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뒤쪽 먼저 볼까? 뒤쪽. 뒤쪽 여기 220번부터 231번까지 먼저. 채원이랑 시온, 먼저 채원이랑 시온은 그냥 질문하면 돼. 재현이랑 서현이는 그냥 같이 봐. 뒤쪽. 채원이랑 시우 혹시 뒤에 220번부터 했던 것 중에서 어려웠던 거 같이 몇 개만 봐보자.
222번, 22번,
222번. 응. 서현이도 있으면 얘기하고 시우도 얘기하고.
227번, 220, 네, 아니에요.
27번. 응. 또 여기는 조금 볼게 선생님 봤을 때 많을 것 같은데 지수보다는.
31번, 2.
30. 그래, 하나 뭐 어렵다. 자, 해보자. 먼저 3개. 자, 22번부터. 시원한 소리도 같이 봐. 자, 22번은 자, 로그 자, A 더하기 B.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일부러 이렇게 적을게요. 적고 나서 얘기할게. 7인데 잘 보면은 여기 8 써있잖아. 8. 8이니까 2의 세제곱이니까 3은 앞으로 빼자. 3 앞으로 빼고요. 자, 여기 3분의 1이네. 자, 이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4 있는데 4는 2의 제곱이잖아. 그치? 근데 2 앞으로 분모로 빠지는데 여기도 2 있네 지금. 그치? 여기도 2 있으니까 얘는 얘랑 얘랑 약분하면 되네. 그냥 약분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8 있으니까 2하고 여기 3분의 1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4하고 제곱 똑같네. 여기도 4하고 제곱 있으니까 요거 요 문제네. 그냥 여기도 제곱제곱 날리네. 그래놓고 힌트 줬잖아. 문제에서 뭐야? 1단계 치환하라는 거 아니야. 자, 이걸 x라고 이걸 y라고 치환하면 뭐야? 이 식이 뭐로 바뀌어? 3분의 1 x 더하기 y는 5고요. 요거 두 번째 거 뭐로 바뀌어요? 3분의 1 y 더하기 x잖아. 이게 y면 이것도 y잖아. 이게 x면 이것도 x고. 그치? 7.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연립. 그치? 연립해갖고 x랑 y 구하자. 그냥 연립하는 문제. 그 다음에 AB 구하면 돼요. 그냥. 자, 얘는 그냥 통째로 치환하자. 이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27번. 자, 27번은 이제 눈치를 까야지. 자, 뭘 눈치 까냐. 로그 AB야. 자, 근데 여기 로그 B의 A야. 아, 얘랑 얘랑 무슨 관계? 역수관계. 그치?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역수관계야. 자, 그럼 치환해. 자, 이런 것도 그냥 치환해버려. 이만큼을 통째로 선생님이 t라고 치환할게요. 그럼 얘 얼마냐면 t분의 1이야. 왜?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로그는 이거 자리 바꾸면 역수관계잖아. 그치? 아, 그럼 얘 푼다는 거는 이거 푸는 거고요. 아, 그렇지? 양쪽에 t 곱해봐. 얼마야? T제곱은 1이잖아, 지금. 그치? 아, 그럼 t 얼마라는 거야? 1 또는 마이너스 1이지 뭐, 그치? 근데 이제 여기서 센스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야, 나 보자. 이건 안 되고 이거밖에 안 돼. 왜? 자, 지금 이게 t잖아. 그치? 얘 t라고 치환했지? 그럼 첫 번째 뭐야? 로그 AB가 이게 t인데 얘가 1일 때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로그 AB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 t가 얘가 t인데 이 새끼가 t야. 얘가 t인데 얘가 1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 1일 때. 근데 1일 때는 뭐야? 얘랑 얘랑 같잖아. A랑 B랑 같다 이거고요. 얘랑 얘랑 같아 1이잖아. 이건 뭐야? A의 마이너스 1이 B일 때잖아, 그치?
자, 1이랑
얘는.
근데 이건 왜 안 돼? 문제에서 보면 뭐라고 써있어? A랑 B랑 서로 다르다 이렇게 써있잖아. 지금 맨 앞에 A랑 B랑 서로 다르대. 그러니까 얘는 조건에 안 맞아. 그치? 그러니까 얘야 얘 지금. 그리고 얘가 뜻하는 게 뭐야? 지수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아, A분의 1이 B다. 그러니까 A랑 B도 무슨 관계? 역수 관계겠구나 지금. 응? A랑 B도 역수 관계다. 그래놓고 나 그냥 선생님 바로 정답 구할게요. 문제에서 뭐 물어봐? A 더하기 3에 B 더하기 얼마? 12의 최소값 물어보는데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이제? A 더하기 3에 B 대신에 얼마 넣어야 돼? 역수관계니까 A분의 1 더하기 12. 자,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구해? 전개해야지. 자, 이거 전개하면 얼마? 1. 이렇게 전개하면 A분의 3. 이렇게 전개하면 12A. 이렇게 뭐야 나머지 하나 이렇게 전개하면 36. 정답은 여기서 산술기하. 그지? 산술기하 뭐야? 이거 두 개 더한 게 2 루트 얘네 둘이 곱한 거 A분의 3 곱하기 12A. 곱하면 이거 날라가죠. 나 암산 좀만 할까? 이거 얼마? 36 루트 36 이거 6 여기 12. 그럼 정답은 12 1 36. 그지? 그러니까 정답은 최소값 얼마예요? 1 12 36 이렇게 더한 거. 그지? 얘가 12, 얘가 1, 얘가 36. 정답이 49네. 그지? 최소값 49겠다. 이거 뭐야? 자, 그 다음에 231번. 자, 31번. 야, 야, 야. 자, 오늘의 라스트 문제. A 5, 로그 2. 이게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랑 제일 많이 차이점이 뭐냐면은 231번 같이 봐봐. 문제 풀다가 지금 쭉 가다 보면은 서로 다른 두 자연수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그럼 어느 순간에는 자연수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노가다를 해야 돼. 아까 그 테스트지 8번처럼. 그러니까 뭔가 문제를 풀다가 자연수 이런 말이 나오잖아. 근데 얘가 부등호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A가 뭐 자연수인데 3하고 7이야. 이러면은 뭐 그냥 자연수 뭐 당연히 몇 개 없죠. 그치? 근데 부등식이 아닌데 등식 얘들아, 그치? 똑같다고 해놨는데 뭔가 조건 하나밖에 없고 자연수 하면 이제 노가다 하라는 거야. 노가다. 적당히 정리한 다음에 이쁜 식으로. 자, 정리 좀 해보자. 자, 이거 기울기래. 자, 기울기 구하자 먼저.
자, x좌표의 차이. 자, 여기 4고요. 자, y좌표 차이. 여기서 여기 뺀 거. 자, 로그 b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로그 a네. 그치? 얘가 기울기인데요. 잘 보면은 얘가 4에 요거 합쳐지네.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고요. 로그끼리 더하기니까 얘가 로그 a, b, 그치? 이렇게 합쳐지죠. 자, 얘 기울기. 근데 얘가 얼마래요 지금? 얘가 2분의 1이래. 자, 2분의 1이래. 자, 양쪽에 4 곱하자. 그럼 얼마? 로그 AB가 얼마다? 2다. 그치? 4 곱해. 자, 그 다음에 AB는 얼마야? 여기 아무것도 안 써있잖아. 아, 여기. 지금 잘 보면 여기 아무것도 안 써있죠. 아무것도 안 써있다는 건 10. 이거 뭐야? 10의 제곱. 얼마? 100. AB는 100. 이게 끝이야. 여기서 더 못해. 야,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어떻게 하겠어? 그럼 정답은 뭐야? A랑 B랑 곱해서 100인데 문제에서 얘가 자연수래. 그치? 이제 뭐야? 노가다 때려야지. 어떤 거? 1하고 100. 큰 거부터 할까? 100하고 1. 그치? 이거지 뭐. 50하고 2. 되죠? 그 다음에 여기 25하고 4. 이런 식으로. 20하고 5, 10하고 10, 땡땡땡땡. 그치? 아, 이게 AB의 개수겠다. 근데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이쪽에 이 개수가 뜻하는 게 결국 뭐야? 이 개수가 뜻하는 게 100의 약수의 개수죠. 그치? 아, 그치? 여기 어차피 100, 50 이런 거 다 약수잖아. 그치? 그리고 얘 정해지면 얘 자동으로 정해지잖아. 1까지. 그치? 여기. 아, 그럼 100의 약수의 개수만 구하면 100이 2의 제곱, 5의 제곱이니까. 그치? 얘, 아, 9개겠다.
10하고 10 안 되는데.
어?
10하고 10 안 되는데.
10하고 10은 왜 안 되지?
서로.
어, 그렇네. <laughs> 서로 다른 거 써있네. 10하고 10은 안 돼. 서로 다른 써있네. 빼기 빼기. 서로 다른 써있고 순서는 안 정해져 있죠. 그치? 순서까지 정했으면 뭐 아까처럼 절반만 구하면 되고. 됐어. 여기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가서 한 문제만 더 보고 수업 마무리하자. 거기서 42쪽. 42쪽 펴. 42쪽에 빈칸은 나중에 봐도 되고요. 42쪽에 217번. 217번.
217번. 그리고 쭉 넘기면서 앞으로 보고 그냥 바로 수업 마무리하자. 알았지? 문제에서 세 개의 눈금이 일치한다. 그치? 여기 3, 21, y 14, x 26. 자, 이렇게, 그지? 자, 일치할 때 x 빼기 y 찾아라. 그치? 지금 그냥 요 차이가 똑같다는 거죠, 그치? 요 차이랑 요 차이랑, 그치? 근데 로그로 풀었을 때, 얘가 자, 요 차이는 뭐야? 로그 21에서 로그 3 뺀 거고요, 그치? 요 차이가 로그 14에서 로그 y, 그치? 지금 차이가 똑같다. 근데 이제 차이가 똑같다는 게 뭐야? 잘 보면 하다. 요 뺐다는 건 나누기죠, 그치? 얘랑 얘랑 나누면은, 이 나누면 얘가 7이잖아, 그치? 근데 얘도 나누면은 y분의 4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y는 얼마겠다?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똑같으니까 y가 2겠구나, 그치? 아, 그러니까 여기서 쉽게 말하면 돼. 여기 7 곱했으니까 여기도 7 곱해야겠구나. 지금 이 느낌이지, 그치? 차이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y는 2고요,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하게 생각하면 여기도 여기서 여기 얼마큼 곱했냐, 그치? 얘 얼마큼 곱했어요? 14분의 26 곱했잖아, 그치? 아, 똑같이 여기서 14분의 26 곱하면 되겠다, 그치? 이거지? 예. 아, 뭔가 똑같이 곱한 것만큼 이 차이만큼 이 차이가 똑같다, 그치? 얘죠. 그래서 여기도 풀면은 로그 26에서 로그 14, 그치? 응. 이거랑 x에서 얼마? 21이구나. 21 뺀 거야, 그치? 지금 문제가 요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14분의 26, 여기는 21분의 x, 이거지. 여기에 로그, 여기에 로그. 근데 어차피 없어져. 차이만 똑같으면 되겠다. 자, 그리고 앞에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나 37쪽 봐봐. 37쪽. 37쪽에다 188번. 이게 다 방금 한 거야. 나 188번 잠깐 봐봐. 자, 188번 보면은 로그 AB랑 로그 BA랑 같대. 근데 얘랑 얘랑 역수관계야. 그러니까 왼쪽 게 T면은 오른쪽 거 T분의 1이야. 아, 그래갖고 로그 AB랑 어떤 숫자랑 역수랑 같은 거 세상에 뭐밖에 없어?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야. 아, 그래서 로그 AB가 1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1일 때. 근데 1 되면 또 안 돼요. 왜? 1 되면 A랑 B랑 또 똑같아. 그래갖고 아, 로그 AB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하면 되고요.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거 뭐 잘 하겠지. 잘 하겠지. 잔소리 안 해도.
그 다음에 나 34쪽 잠깐 봐봐. 34쪽. 보면서 얘기만 하면 끝내. 34쪽에 유형 5번 있지. 여기가 이제 시험 문제 바닥인데 지금은 뭐야, 외우고 자시고 할 거 없어. 163번부터 166번. 요거 뭐냐면은 얘들아 오늘 그 테스트지 8번하고 똑같아요. 그 약분하는 거야 지금. 통분한 다음에 곱하면은 죄다 약분돼 그냥. 앞에 하나 남고 뒤에 하나 남고 요런 거. 약분놀이만 잘하면 돼요 얘들아. 일단 통분부터 하고 그 가로 안에 있는 거. 통분하고 다 곱한 다음에 약분하고. 그 정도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33쪽. 아, 나 33쪽. 33쪽. 33쪽에 나 153번, 154번 봐봐. 153번, 154번. 이런 거 나오면 는 K부터 해야, 그치? 153번, 154번. 문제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세 개가 같대. 그러면 A랑 B랑 C랑 뭐 하려고 그러지 말고 얘들아 는 K. 그래서 다 K로 돌려 무조건. 어? K가 주인공이에요. 얘들아. 거기 K는 안 써있지만, 그치? 이거고. 자, 진짜 라스트로 얘들아 이 얘기하고 끝내자. 152번. 152번에 얘들아 거기 그 동그라미 한번 치자. 뭐 이미 다 숙제한 사람은 쳐져 있겠지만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은 3xyz. 거기 동그라미 쳐. 채원아 한번 하자. 이게 무슨 뜻하는 게 뭐예요? 나 세제곱끼리 더했더니 3xyz랑 똑같대. 어? 나 넷 중에 한 명만 얘기해. 정답 맞으면 바로 짚고.
X, Y, Z
얘가 얘랑 똑같대. 이렇게. 이게 무슨 뜻이야?
X, Y, Z 다
응? 다 같다?
아닐
다.
아닐
둘 다 얘기해야지. 둘 중에 왜 하나씩만 얘기해? 얘 뜻하는 게 뭐야? 더해서 0 되던지 또는 다 같던지, 그치? 얘 둘 중에 하나죠, 그치? 얘 더해서 0 되던지 다 같던지, 그치? 둘 다 얘기해야지. 둘 중에 뭐 되는지 모르지, 그치? 근데 지금은 문제에서 양수라고 써있으니까 이건 말이 안 되지, 그치? 양수인데 어떻게 더해서 0 되겠어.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X랑 Y랑 Z랑 다 어떻다? 같다, 그치? 그래서 X, Y, Z 다 같다고 대입해놓고 풀면은 다 없어지지, 문자가, 그치? 이런 문제입니다. 자, 고생했어요. 여기까지 보고 나머지 다음 시간에 보자. 고생했어.
돌아오는.